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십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 장 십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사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같이 읽겠습니다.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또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또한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기도 해요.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었고, 또 저와 여러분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하지 않은 이유는 모두가 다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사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별된 또 특별한 사람인 것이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한 삶을 살아가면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 가운데 넘어지고 쓰러지고 울며 고통받는 동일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 내가 그의 말씀과 함께 할 때에 내가 온전하여짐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붙잡으셔야 돼요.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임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늘 나와 함께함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평범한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였어요. 그러하였기에 그들은 범죄하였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그들이 특별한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인데 그들은 그 사랑 안에 거하지 아니하였고 똑같은 연약한 인간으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또 그들의 삶 가운데 다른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 앞에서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회개합니다. 그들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겼고 그것이 죄가 되어 자신들이 징벌을 받고 있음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누구에게 회개해야 할지 알았으며 누구에게 돌아가야 할지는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반응이 그리 호의적이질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겉으로는 완벽해 보였지만, 그들은 겉으로 완벽한 회개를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들은 그들의 회개는 진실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회개가 진실하지 못했던 것은 그들의 말과 그들의 행동이 달랐던 것이고, 또 그들이 진정한 회개, 즉 죄로부터 떠나 방향을 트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죄를 또 계속해서 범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십 절 말씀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해요. 그들이 자기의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바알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구체적이고 진정한 회개가 되기 위해서는 그들의 삶에 더 고백이, 온전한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바알과 아스타롯뿐만 아니죠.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겼다라고 해요. 하나님, 우리가 바알 신들을 섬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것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삶을, 우리들의 삶을, 자신들의 삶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알만 섬겼나요? 아스타롯만 섬겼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온갖 세상 민족의 모든 신들이 다 들어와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정말 진정한 회개가 되기 위해서는 입술의 고백과 함께 그들의 삶 가운데에 돌아섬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산당을 제하여 버리고 우상을 깨뜨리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갑니다. 진실한 삶의 모습이 수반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가 바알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거기서 끝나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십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해요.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껏 내가 너희를 구해주지 아니하였느냐. 애굽에서 아모리 사람들의 손에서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그리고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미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무엇입니까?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겠다라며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약속과 그 자비하심과 사랑을 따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이스라엘의 구원은 그들의 상태나 그들의 성취나 그들의 가지고 있는 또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드림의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오직 신실하시고 자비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그 구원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사랑을 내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겠다. 너희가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그 신들에게 부르짖어 보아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온전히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니들이 그렇게 입으로 아무리 고백해봤자 그게 진정한 회개가 아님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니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것, 아직 내어놓지 못했던 그것들에게 가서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것들이 너희를 구원하느냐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단호한 말씀 앞에 이스라엘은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이제 조금 더 온전한 회개가 나오고 있어요. 무엇이라고 하냐면 벌은 달게 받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다가온 이 죄, 죄로 말미암은 이 벌은 우리가 벌게, 달게 받을 것이니 제발 우리를 구원해 달라라고 구하며 그제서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십육 절에 보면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겼다라고 합니다. 이제서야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그들의 고통을 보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다 합니다. 마음에 슬퍼하셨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마음이 그 이스라엘의 고통을 견딜 수 없어 하셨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회개하고 엎드리는 자 그와 동일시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와 더불어 먹고 마심은 우리의 고통이 바로 하나님의 고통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하고 슬퍼하시고 그들의 고통 가운데에 그들의 아픔을 견딜 수 없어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그런데 이후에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사를 다시 한번 세우셔서 입다를 통해 어, 그들을 구원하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여전히 잘 모르고 있어요. 십칠 절에 암몬 자손이 길르앗에 진을 쳤고 이스라엘 자손도 미스바에 진을 쳤다라고 합니다. 그때 길르앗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싸우겠느냐라는 거예요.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는 자가 길르앗의 모든 거민들을 통치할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길르앗은, 길르앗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을 대신해서 싸워줄 지원자를 물색해요. 누가 대신 나가서 싸워주겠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겠다면 길르앗 지역의 통치자로 세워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사사기에는 아비멜렉 외에는 자원해서 통치자가 되겠다라고 한 경우가 없어요. 누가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결국 그들이 구해야 될 건 우리를 위해 대신 싸워줄, 우리의 통치가 되어줄, 통치자가 되어줄 능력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사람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지역을 대신해서 싸워줬다고 그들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심에 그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고 그가 전쟁에 나가서 싸워 승리하게 된다라는 거야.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사람과 그 사람과 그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이지, 우리의 원함대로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을 통해 구원과 은혜를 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자신의 지혜와 자원을 의지할 때에 그것은 세속적인 것, 세상적인 것이 되어지고 그 세상적인 방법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은혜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역사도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속적인 가치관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우상을 제하여 버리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특별한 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그분께서 신실하시어 그 약속을 지키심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강함과 능함이, 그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구하게 하시며 그 말씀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주님의 그 사랑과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 때에 이 땅 가운데 하나님, 그저 특별하지 않은 저들과 동일한 자가 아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됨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구하오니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선포하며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를 때에 그 능력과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남을 간증하며 증거하는 복된 귀한 성도님들과 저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